저는 우리 인체의 신비를 생각할 때에 참, 아, 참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우리의 심장은 한순간도 쉬지 않고 어, 고동쳤습니다. 웬만한 기계는 아무리 좋은 기계를 할지라도 한 십 년, 이십 년 쓰면 다 망가지는데, 여러분, 우리의 심장이요, 여러분 나이만큼 지금까지 한순간도 쉬지 않고 맥박을 쳤다. 우리의 호흡이 지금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호흡을 했다. 우리 인, 인체 신비가 얼마나 신비합니까? 정말 시간은 일각도 쉬지 않고 흘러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흐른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이 그만큼 짧아졌다는 것을 의미하고, 다른 한편으로 볼 적에는 우리가 주님 만날 날이 그만큼 가까웠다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할 적에는 앞으로 일 년 열두 달 참 길게 느껴지는데, 이렇게 지나간 세월을 보게 되면 굉장히 짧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가슴 부풀게 새해를 맞이할 때가 기억이 생생한데 벌써 십일월 첫 주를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세월이 빠른데 과연 우리가 이렇게 빠른 세월 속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가치, 정말 후회 없이 사는 것일까? 아, 이 미국의 어, 베스트셀러 가운데서 리처드 칼슨이라는 사람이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마라 하는 책을 썼습니다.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마라. Don't sweat the small stuff. 작은 것들, 자질구레한 것에 목숨 걸지 마라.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그런 아, 제목이지 않습니까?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사소한 것에 연연하지 말라. 모든 문제는 다 사소한 것이다. 오늘 내게 있는 이 중요한 것들이 과연 일 년 후에도 그렇게 중요한 문제일까? 한번 생각해 봐라. 사람들은 없는 것에 자꾸만 없는 것을 바라보는데 내 있는 것을 바라봐라. 그러면 하는데 그가 이 백 가지를 제시합니다. 백 가지를 제시하는데 그 가운데서 아흔한 번째 이런 게 있습니다. 삶을 사랑으로 채워라. 저는 그 말씀이 제일 마음에 와닿습니다. 삶을 사랑으로 채워라. 여러분, 정말 후회 없는 삶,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요, 사랑으로 풍성하게 채우게 되면 후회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칠십억 이상 살고 있지만은 모두가 다 아주 만족스럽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자리에서 후회합니다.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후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운 사람은요, 마지막 순간에도 후회가 없습니다. 만족하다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울 때에 우리 인생이요, 만족함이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아, 무엇인가 자기의 목숨을 겁니다. 여러분, 정말 이 세상 살면서요, 무엇인가 목숨 거는 게 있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 목숨 거는 것이 가치 있는 것이 되죠. 가치 있는 것. 사람이 후회 없이 사는 것은 자기의 삶을 가치 있는 것에 자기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 년이 주어지면 이 일 년 동안을 가치 있는 것에 시간을 보내면 후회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그건 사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사랑. 여러분, 우리가 아, 참 존경하는 이 소크라테스 같은 사람은 그 불법인 줄 알면서 독배를 마시잖아요. 그가 독배를 마신 것은 진리에 대한 사랑에 목숨 건 겁니다. 어떤 사람이 나라를 위해서 독립운동하다가 목숨 바친 사람들은요, 나라 사랑, 겨레 사랑에 목숨 바친 사람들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부인하면 살려주겠다라는 말을 듣고도 끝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하고 믿겠다고 하면서 순교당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랑에 목숨을 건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것에 목숨 걸게 되면은 사람들은 그 사람을 위대하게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은행 강도 짓 하다가 총에 맞아 죽었다. 그 사람은 돈에 목숨 건 사람이에요. 권력투쟁에서 밀려나가지고 숙청당해 죽었다. 그 사람은 권력에 목숨 건 사람입니다. 마약을 너무 많이 복용해가지고 죽은 사람들, 쾌락에 목숨 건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위대해 보지 않습니다. 너무나 사소한 것에 목숨 걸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가치 있는 것에 목숨 걸게 되면은 여러분, 사람들은 그 사람을 위대하게 보지 않습니까? 예, 이 지구상에 참 수없이 많은 사람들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자서 후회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인생은요, 연습이 없지 않습니까? 한 번 가는 길인 거예요. 한 번 가는 길. 두 번 가는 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살아가는 그 동안에 정말 사람이 아, 자기의 인생을 가치 있는 것을 채울 때 그는 보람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사랑에 자기의 삶을 채우는 사람은 후회가 없습니다. 고린도서 십삼 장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기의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렇지만은 사랑이 없으면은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음? 사랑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서기관이 예수님에게 와서 묻습니다. 어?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 성경에 이렇게 많은 말씀들이 있고 계명이 있는데 이 계명 가운데서 첫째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이요, 서슴없이 주저없이 대답하지 않습니까? 뭐 생각할 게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금방 대답하지 않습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고 내 이웃을 네 몸과 사랑하라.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가장 큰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이 말씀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런데로, 그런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요, 사실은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불신자들이 이 말을 들으면은, 야, 하나님은 참 이기적인 분이야, 이기적인 사, 이 존재야, 어떻게 자기만 그렇게 사랑하라고 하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 질투하는 하나님, 우상을 숭배할 적에는 그냥 질투하신다 그러면, 야, 하나님도 뭐 이렇게 질투하고 자기만 사랑하라고 그래. 여러분, 이러한 그 말하는 것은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의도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내가 목숨 걸고 나 사랑하라고 할 적에 하나님이 당신이 우리의 그런 사랑을 안 받으면은 하나님이 뭔가 섭섭해서 부족해서 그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안 해도 그분에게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뭐 욕하든지 미워하든지 한다 해서 그분이 관계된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게 되면은 우리들 자신에게 엄청난 복이 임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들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우상을 숭배할 때 질투하신다라고 할 적에요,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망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의 자, 자녀가 망하는 것을 보지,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질투하는 것처럼 그렇게 노하시면서 우리를 채찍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이것이 하나님 당신만을 위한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할 때에 우리들 자신이 엄청난 축복을 누리기 때문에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우리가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 여러분, 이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라고 했죠. 아주 올인한 사랑입니다. 올인한 사랑. 여기 보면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여기 무슨 말 들어갑니까? 다하고라는 말 중에 다. With all your heart, with all your soul, with all your mind, all your strength, all 이라는 말. 그것은요, 남김없이, 그만 남김없이 진짜 목숨 걸고 미친 듯이 그렇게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마음을 다하여 사랑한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 다른 틈이 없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사랑할 때 무엇인가 마음에 틈이 있다는 얘기는요, 무엇, 무엇인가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온 마음으로 사랑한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랑은요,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 만나게 되면 껴안는 거, 사랑. 아마 머리로 사랑한다면 처음 만나게 되면 머리 맞대일지 모르겠어요. 그래, 가슴으로 사랑하니까 껴안지 않습니까? 예, 사랑은 이성으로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가슴으로 하는 것입니다. 가슴으로. 뜨거운 사랑. 목숨을 다하라. 이 말은 뭡니까? 이미 목숨을 바쳤다 그것입니다. 목숨 바쳤다는 거예요. 예? 목숨을 다하여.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목숨 바치지 않았습니까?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목숨 버리신 주님의 사랑을 아는 거, 깨닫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도 친구들을 위해서 목숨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목숨 버리는 사랑. 순교자들은 여러분 주님의 사랑에 목숨 건 사람들이잖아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목숨 기꺼이 버린 사람들인 거예요. 정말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기 때문에 목숨 버린다, 대단한 것이죠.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는 순교자들 진짜 그 사람들만큼 행복한 사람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존경하는 대상을 위해서 목숨 버린다. 여러분, 그 사람만큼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뜻을 다해서 내 생각과 의지, 정성을 다 집중해서, 그 말이죠. 힘을 다해서 모든 능력과 열정을 다해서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시간, 정력, 물질 모든 걸 다해서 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이 사랑하라는 말씀은요, 내가 이렇게 사랑했으니까 너도 그렇게 사랑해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이렇게 너를 사랑했으니까 사랑하라는 그 조건적인 사랑이 아닌 것이고, 나는 너를 위해서 목숨 버려 사랑했다. 그런데 사랑을 받기만 하면은 그 사랑을 모르는 거야. 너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목숨을 걸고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사랑할 때에 그 사랑이 무엇인지 아는 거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받는 자식이 그 부모의 사랑만 받으면 자식 그 사랑 압니까? 모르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정말 그렇게 뜨겁게 사랑할 때, 아, 사랑이 이것이구나 깨닫지 않습니까? 어느 목사님이 자기가 과거에 시골에서 목회할 때의 경험을 얘기했습니다. 이분이 전도사님으로 이제 좀 어, 간단한 그런 전도사님으로 이제 결혼을 해서 저 시골에 목회지 갔는데, 거기서 한 오 년 동안을 개척을 해서 열심히 이제 이렇게 어, 목회를 했습니다. 교회도 이만큼 이제 이렇게 잘 이제 성장해 나가고, 그렇지만 아직도 가난한 그런 뭐, 뭐, 형편이었는데, 어느 날요, 한 삼십 대, 삼십 초반에 한 청년이, 어, 젊은 사람이 말이죠, 어, 자가용을 타고 딱 찾아오는 거예요. 내려오는 거예요. 그 당시만 해도 자가용이 별로 귀할 때였거든요. 그런데 그 청년이 목사님 딱 만나더니 이러는 겁니다. 나는 목사님의 사모님이 처녀일 때에 그 사모님을, 그 처녀, 그, 그분을 짝사랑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자기가 그를 그렇게 짝사랑했는데 너무나 수줍어가지고 말도 못했다는 겁니다. 속으로만 사랑했지. 아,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여자가 결혼한다는 말을 듣고, 아, 내가 왜 사랑을 못했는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왜 뺏겼는가 하면서 막 땅을 치면서 후회했다는 겁니다. 그러지만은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이 너무너무 강렬해가지고 자기는요, 그 모든 열정을 갖다가 막 이 고향을 떠나가지고 사업하는 데 그냥 힘을 쏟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 년이 지났을 적에 자기는 청년 사업가가 돼가지고서 지금 이렇게 어, 자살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지금 온 목적은 내가 그렇게 사랑했던 그 여인이 결혼을 했는데 불행하게 산다면은 나는 지금이라도 데리고 가려고 왔다. 야, 그 말 들으니까 전사님이요, 자기는 좀 가난하게 살고 있는데 가슴이 뜨끔하지만은 그래도 이 전사님도 마음이 넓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랬다는 거예요. 참 제 아내를 그렇게 사랑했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제 아내를 만나서 두 분 만나게 할 테니까 제 아내가 지금 삶에 불만을 느끼고 지금 선생님을 따라간다면은 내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서는요, 그 아내를 불러서 자초지종을 얘기한 다음에 두 사람만 딱 만나겠다는 거예요. 자기는 자리를 피해주고. 근데 그 사모님이 그 남자한테, 그 사모님은 그 남자 같은 교회 다녔으니까 알긴 하지만은 그 남자가 그렇게 사랑했다는 건 전혀 생각 못하는 겁니다. 근데 그 어, 남자한테 그 사모님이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아, 저를 그렇게 사랑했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그때 제가 알았더라면은, 그때 제가 알았더라면은 어, 달라졌겠는데 지금 저는 비록 가난한 이런 그 전사의 아내로 살고 있지만은 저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지금 만족하게 살고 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전사님과 그 사모님의 얼굴에서 풍겨 나오는 그 모습이 너무 성스럽고 행복해 보이고 평안해 보였기 때문에 아, 그 목사, 그 전사님한테 제가 두 분을 뵈니까 정말 행복하게 사는 걸 제가 느낍니다. 내가 사랑했던 여인이 이렇게 행복하게 살기 때문에 내가 이제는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면서요, 가지고 온 선물을 딱 놓고 가더라는 거예요. 나중에 이 아, 사모님이, 목사님이 자기에게 조금 소홀히 할, 소홀히 할 때는요, 그러더라는 겁니다. 아, 목사님, 그 청년처럼 그렇게 미치도록 사랑할 수가 없습니까? 여러분, 그 멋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정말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던 사람 찾아가서 한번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어? 누군가를 위해서 정말 그렇게 사랑하는 거 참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참 중요한 거예요. 대상이.
세상적인 것을 사랑하게 되면은요, 문제가 많습니다. 돈에 대한 사랑, 명예에 대한 사랑, 권력에 대한 사랑은 그 끝이 안 좋잖아요. 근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그렇게 마음 다 사랑하게 되면 그 결과는요, 항상 좋게 되어 있습니다. 큰 계명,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라는 얘기는요, 그 계명을 지키게 되면 우리 인생이 가장 만족스럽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큰 계명을 지키는 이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주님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 사람의 어떤 지식이라든지 그 사람의 능력 때문에 크게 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보는 거예요. 베드로 때 보십시오, 여러분. 베드로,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향해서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 번씩 묻잖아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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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베드로를 크게 쓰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큰 사람들, 바로 그런 사람들을 주님은 쓰는 겁니다. 사실 베드로도 처음엔 실패했잖아요. 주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부활하기 전에는 그렇게 사랑한다고 고백을 했지만은 사실은 실패했습니다. 다 주님을 버려도 나 절대 안 버리겠습니다 라고 했지만은 나중에는 주님을 배반하죠. 나중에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그때는 이 베드로가 담대하게 정말 고백했고, 그 후에 성령 받은 다음에는 끝까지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릴 때까지 그렇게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그 쓰임 받는 거예요. 성경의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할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면 언제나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살 때라든지 또 저 사사기 시대라든지 왕정 시대라든지 다 보게 되면은요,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뜨거울 적에, 사랑이 뜨거울 적에는 문제가 없어요. 우상숭배도 없고 타락도 없고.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게 되면 그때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오늘 우리의 삶도 똑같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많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필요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의식주 문제, 대인관계, 가정의 음, 자녀들의 문제라든지요, 또 경제적인 문제, 뭐 건강의 문제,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문제를 가만히 보게 되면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자세인 거예요. 그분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어떤 것인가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뜨겁게 되면은요, 그런 모든 문제가 사라집니다. 비록 내가 건강이 약해서 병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내 삶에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아직도 사업이 잘 안 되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뜨겁게 되면은요, 그것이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사람은 돈이 없어서 가난해서 병들어서 문제 있는 것이 아니야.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어떤 관계인 것인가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뜨겁게 되면요, 가진 게 별로 없어도 몸이 약해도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그러한 전천후 신앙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렇게 교인이 감소하고 교회가 약해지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식어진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사람 마음속에서 문명이 발달하면서 더 부유해지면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어도 즐길 게 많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식어지는 거예요. 과거의 기독교 역사를 볼 적에 여러분 교회가 왕성할 때 보면요, 그때는 무슨 뭐 문명이 더 발달하고 목사가 좋아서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열정, 뜨거운 사랑이 있을 때 그때는요 교회가 부흥합니다. 제가 어느 글을 보니까 사람을 병들게 하는 음식, 가장 좋은 음식이라는 겁니다. 산의 진미가 사람의 건강을 해치는 첫 번째라는 거예요. 좋은 음식, 좋은 음식 먹으면 건강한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이시조선을 보게 되면요, 여러분 스물일곱 명 왕들이 있었는데 그 스물일곱 명의 왕들의 평균 수명이요 삼십칠 세였습니다. 삼십칠 세. 그런데 그 궁중에는 그 왕의 건강을 책임지는 의사, 시의들이죠, 시의들. 거기에 일하는 사람들이요 백오십 명. 그리고 왕의 음식을 수발드는 궁녀들이요 이백 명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왕의 건강을 책임지고 의사로서 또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는, 그렇게 많은데도, 그렇게 잘 먹는데도 왕들은요 일찍 죽는 거예요. 그게 왜? 산의 진미, 좋은 음식은 건강을 해치는 거라는 거죠. 오늘 이 발달된 문화 속에 사는 이 세상 문화가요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음식도 인위적으로 맛있게 만든 음식은 먹지 말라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맛있게 만든 거, 그러니까 미원 많이 넣고 인위적으로 맛있게 만든 음식은 그건 절대 건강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연식품이 좋다는 거죠. 발효식품. 그러니까 우리나라 된장찌개나 김치찌개가 참 좋은 거예요. 앞으로 저는 식당에 가면은 이제 가능하면은 이 된장찌개, 김치찌개 많이 먹을 생각이에요. 다른 맛있는 거 막 맛있게 요리한 거요. 그 특히 막 이렇게 불에 굽고 태우고 뭐, 어, 기름 많이 치고 뭐 튀긴 거, 여러분 이런 건 전부 다가 아니다는 겁니다. 아무튼 간에 여러분, 이 우리는 이 세상 문화 속에서 너무나 그런 것에 마음을 뺏겨야 되면은 우리의 영혼이 건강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할 수가 없죠.
교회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 그 교회에 생명력이 있고 그 교회가 살아 움직입니다. 사람이 많고 적은 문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에 그 교회는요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사랑하는 그 애인을, 애인이 있으면요 그 애인에 있는 곳에 마음을 둡니다. 여러분, 자기의 애인이 음악회에서 발표한다. 그런데 자기 집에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당연히 그 시간이 되면 참석해서 그 애인의 음악회에 참석을 해서 응원하게 되잖아요. 자기의 애인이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다. 그러면 그 운동장에 가서 참관하면서 응원을 보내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은 당연히 주님 계신 곳에 마음을 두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몸인 교회에 대한 사랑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교회 나오는 것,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것, 이거 자체가 뭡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에 대한 사랑이 있다는 증거 아니에요? 우리가 힘들게 벌어서 어, 소득이 있지만은 그 소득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께 바치는 거, 그 사랑의 증표 아니겠습니까? 힘들고 어렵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봉사하는 일 전부 다가 이게 뭐예요? 사랑의 증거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교회당을 마련해서 이 지내게 되면은 이 교회 건물을 위해서요, 이게 일할 게 참 많습니다. 우리 관리부장 우리 이승우 장로님 요즘에 계속해서 지금 전기 공사 때문에 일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봐도요 좀 안쓰러울 때가 많아요. 그 밤에 늦은 시간까지 말이에요 일하시고 우리 양 집사님도 박 집사님도 같이 도우시고 그러시는데 아무튼 그게 다 뭐예요? 그게 마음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우리 이종 집사님 잔디를 깎는데 아 지금 마음이 짠했습니다. 참, 집사님은 이렇게 뭐 어, 전체를 다 깎으시고 우리 이성 집사님은요 이걸 막 밀면서 다 또 가서 추림하더라고. 아, 그런데 제가 마음이 너무 짠한 거예요. 나는 여태까지 저희 교회의 여자분들이 잔디 깎는 거 처음 봤어요. 지금. 처음. 우리 주변에 가면은 여자분들이 깎더라고요. 여자분들이. 예. 근데 한국 분들이 여자분이 깎는 건 처음 봤어요. 아 근데 그 모습 보니까 너무 마음이 좀 짠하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집사님 너무 힘들지 않아요? 그랬더니 뭐 재밌는데요. 뭐 그래. 여러분, 하나님의 일 하면서 이게 재미있다는 거, 이게 보통 고백이 아닙니다. 음? 그동안에 우리 안흥만 집사님 계속 여름 내내 많이 잔디 깎고, 하여튼 여러분 또 여러분들 뭡니까? 토요일마다 와서 교회 청소하는 거. 옛날에는 이 교회 청소하게 되면요 조금 좀 컴플레인이 있었습니다. 아, 뭐 사람을 좀 사서 하지 꼭 피곤한데 우리가 해야 되느냐 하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말 전혀 없어요. 전부 다 토요일 되면은 금요일 되면은 오셔서 아주 깨끗하게 청소를 하시는데 여러분 그 청소 하나 하면서도 이게 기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정말 피곤한데 귀찮다 하면은 이건 힘든 거잖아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교회당을 이렇게 청소하는 거, 내가 천국의 뜰을 청소한다. 여러분 그런 마음 가져보세요. 내가 천국에 지금 예수님이 계신 천국의 뜰을 내가 청소한다. 그런 마음 가지면요, 교회당 청소하는 게 힘들 수가 없죠. 기쁜 마음으로 하는 거죠. 우리가 주님에 대한 사랑이 뜨겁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해도 불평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감사하죠. 하나님 특권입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특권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 설 때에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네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큰 업적 남겼느냐, 얼마나 큰 일을 했느냐, 그렇게는 묻지 않을 것 같아요. 왜? 성경에 보니까 마태복음 칠 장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막 자기들이 큰 일 했다고, 내가 주 예수님의 이름을 선지자로 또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또 많은 권능을 행했다고 할 적에 예수님이 외면했거든요. 지금도 여러분 세상적으로 볼 적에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큰 일들 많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 칭찬 들을까요? 아닙니다. 정말 그들 가운데서 정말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심 없이 주님을 위해서 일했다면 칭찬 듣죠. 그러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야망 때문에 일하는지 모릅니다. 거기 책망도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기들의 야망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 너희는 불법을 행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불법을 행했다. 그런데 주님이 물으실 말이 있다면은 내가 얼마나 나를 사랑했느냐, 정말 이 세상 살면서 내가 얼마나 나를 사랑했느냐, 그 말씀 물으실 것 같아요. 네가 마리아처럼 그렇게 옥합을 깨뜨린 적이 있느냐, 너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게 준 적이 있느냐. 여러분 그 말씀은요 물을 것 같아요. 베드로를 향해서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냐 하고 물으신 것처럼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정말 사랑했느냐, 내 몸된 교회를 사랑했느냐. 응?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정말 부끄러움 없이 주님, 내가 미약하지만은 주님의 교회를 사랑했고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이 말씀대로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내 자아가 죽는 거죠. 사도 바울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노라. 자아가 죽어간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정말 자아를 죽인 사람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내가 죽었으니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산 것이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은 것을 시인하는 그런 고백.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고 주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손해를 입었습니까? 손해 입은 것이 많다면은요, 많은 만큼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증표 아닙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요, 어떤 큰 일을 해야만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에 가장 작은 자 하나가 주릴 때에 먹이고, 목마를 때에 입히고, 먹이, 어, 마시게 하고, 벗었을 때에 입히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그를 영접하고, 옥에 있을 때에, 병들었을 때에 돌아본 바로 그 사람이 나를 위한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다면은요, 우리는 내 주변에서 가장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돕는 거예요. 큰 계명, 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사랑을 베푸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것이 큰 계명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남은 생애 동안에 우리의 삶을 후회 없이 사는 길은요, 우리의 삶을 사랑으로 채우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정말 사랑으로 충분하게 채워서 주 앞에 갈 때에 후회 없이 갈 수 있고, 주님이 물으실 때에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며 살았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